오빠, 요즘에 경기가 안 좋아서 손님들이 저렴한 차를 많이 찾으시잖아요.
응? 어. 경기 너무 안 좋지. 특히 주변에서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하루하루 너무 힘들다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실제로 우리도 자영업 중에 하나잖아. 우리도 요즘에는 진짜 너무 힘들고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저렴한 차 위주로 좀 많이 보시긴 하는 것 같아.
그러면 오빠가 생각했을 때 저렴한 차를 볼 때 뭐를 특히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렴한 차를 볼 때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내 기준에서는 차가 저렴한데 뭐 디자인, 성능, 옵션 하나하나 따지다 보면은 차 가격은 결국 올라가게 돼 있어. 그래서 차를 저렴하게 보실 분들은 지금 현재 이 차의 컨디션이 가장 중요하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차를 저렴하게 샀는데 내가 사자마자 수리비가 뭐 한 300, 400 들어가. 그러면 컨디션 안 좋으니까 당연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겠지만, 이게 수리비까지 포함을 해보면은 결코 저렴한 게 아니거든. 그렇게 볼 거면 차라리 제값 주고 멀쩡한 차를 사는 게 낫고, 저렴한 차는 최대한 내가 앞으로 돈이 들어가지 않으면서 현재 컨디션이 좋은 그런 차가 진짜 좋은 차지.
근데 차를 외관만 봐서 컨디션이 좋은지 안 좋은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건 당연하지. 뭐 지금 여기도 여러 대가 서 있지만 우리가 그냥 이렇게 딱 본 다음에 얘 컨디션 되게 좋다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
네.
타보고 뭐 느껴보고 뭐 충분한 점검을 해봐야겠지만 겉만 봐서는 알 수가 없어. 근데 대략적으로 이 정도면은 차가 좀 괜찮은 것 같다, 이런 모델들이 주행거리가 최대한 좀 짧은 차들이지.
네.
주행거리가 짧다는 게 그만큼 사용 빈도가 적었다라는 거잖아. 그런 차는 컨디션 좋은 차들이 생각보다 꽤 많이 나와.
근데 키로수 짧은 차가 나오면 진짜 좋은데 저렴한 차가 키로수 짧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게 문제긴 해. 대부분 주행거리가 짧으면 매물 가격이 비싸지기 때문에 저렴한 차량들 사이에서는 주행거리 짧은 차가 자주 나오진 않거든. 근데 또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잖아. 가끔가다 한 대씩 나오긴 한단 말이야.
네.
그런 차를 빨리 픽을 해야지.
그럼 오늘 가격은 저렴한데 주행거리 짧고 당장 돈 들어갈 일이 크게 없는 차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그럼 매물 가격이 저렴한데 주행거리 짧고 현재 컨디션이 좋은, 뭐 우리가 여태까지 말하던 그 차를 보여달라는 거네.
네.
매물 가격은 한 200, 300만 원대? 이 정도면 진짜 저렴한 거잖아.
맞아요.
그 안에서 최대한 주행거리 짧은 차를 한번 보러 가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매물 가격은 300만 원대로 굉장히 저렴한 중형급 세단이지만 현재 훌륭한 컨디션과 짧은 주행거리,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6만 킬로대에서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현재 컨디션도 좋고 앞으로 돈 들어갈 일도 크게 많이는 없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실내가 이렇게 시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저렴하고 주행거리 짧은 모델 중에서 실내 컨디션까지 깔끔한 모델로 준비를 해봤어요. 르노 삼성의 SM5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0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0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보험 이력조차 없는 내용상 굉장히 깔끔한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르노 삼성 뉴 SM5 2.0 휘발유 SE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뭐 이 당시에는 SM5 라인업 중에서는 호불호가 어느 정도 있었던 외관 디자인은 맞죠. 근데 오늘 저희의 컨셉은 저렴하고 예쁜 차를 찾자 이런 컨셉이 아니었고, 저렴하지만 앞으로 돈 들어갈 일이 크게 없고 현재 컨디션이 좋은 차량을 찾아보자라는 취지가 있었기 때문에 이 디자인은 사실 저희가 크게 반영을 안 했어요. 근데 뭐 SM5 같은 경우에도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차량의 사이즈라든가 뭐 마감 뭐 이런 부분은 가격 대비 지금 봐도 훌륭하다 이렇게 느껴지실 만한 가격대로 보여지고요. 자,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제논 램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차량의 바디 컬러는 dark gray 쥐색 바디이기 때문에 앞으로 유지관리도 편리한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타이어 tread가 좋아요. 한 70% 이상 남아있다 보니까 매물 가격은 저렴하지만 당장 타이어를 교환하실 필요도 없는 모델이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SE 플러스 등급인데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베이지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긴 하지만 시트만 베이지로 마감을 해주는 게 아니고 이 당시 BMW 모델들처럼 바닥까지 이렇게 베이지가 그대로 따라가면서 전면부 도어 쪽까지 이렇게 따라오기 때문에 굉장히 가격 대비 고급스러워 보이는 실내 인테리어를 보실 수가 있고요. 가격에 어울리지 않게 DIS까지 순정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 당시 저 옵션 하나가 아마 200만 원이 넘었을 거예요. 오늘 차량 가격이 300만 원대라는 거를 감안을 해봤을 때 굉장히 고가의 옵션도 포함을 하고 있고요. 조수석까지 열선 시트 들어가는 등급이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공간적으로 부족하지 않아요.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성이 나오는 모델이고, 2열도 시트 관리 상태 연식 대비 색상 대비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훌륭하게 관리 잘했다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컨디션은 괜찮고요. 바닥도 1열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베이지로 그대로 따라가면서 중앙으로 보시면은 순정 송풍구 2개 빠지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트렁크도 작지 않죠. 여행용 캐리어 2개 정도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 주행거리가 워낙 짧은 모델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외관 컨디션, 실내 컨디션, 그리고 트렁크 컨디션까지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SM5 시리즈가 위로 조금 올라가면 이제 노바까지 차가 넘어가죠. 그때까지 리어 디자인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디자인에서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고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LED tail lamp 사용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오늘 저희가 이 차량을 콕 집어서 선택을 한 이유가 매물 가격은 정말 웬만한 오토바이 정도 가격이죠. 근데 주행거리가 현재 6만 킬로대고 중간에 사고가 없었는데 보험 이력도 없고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은데, 저희는 결정적으로 이런 부분들도 좋았지만 지금 왜 이 차가 돈 들어갈 게 보이지 않느냐, 매입을 해올 당시에는 오일 누유 부분이 보였던 차량은 맞아요. 근데 상품화 과정을 통해서 오일 누유 부분까지 추가 작업으로 오일 누유를 다 잡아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돈 들어갈 부분이 안 보이잖아요. 특히 소모품에서 중고차 기준으로 봤을 때는 타이어가 사자마자 돈을 꽤 잡아먹는 그런 소모품 중에 하나인데, 타이어 상태까지 괜찮다 보니까 차량 대금 지불하시고 기름 넣고 바로 운행하실 수가 있는 모델이라고 강조드릴 수가 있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후방 센서, 오토 라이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 순정 DIS, 엔진 스타트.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68,621km, 6만 킬로대고요. 자, 요즘에 경기가 워낙 어렵기 때문에 매물 가격은 저렴하지만 좀 앞으로도 탈만한 차량을 원하고 있다, 이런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데, 사실 매물 가격이 저렴하면은 뭐 느낌상 다들 이런 느낌이 드시겠지만 탈만한 차가 별로 없어요. 컨디션이 너무 안 좋거나 굉장히 큰 사고를 동반을 하거나 아니면은 소모품 관리가 하나도 안 돼 있기 때문에 내가 사자마자 당장 수리비 들어갈 차량들이 저렴한 가격이 나오지만, 이 모델은 앞전에 설명드린 그 부분에 하나도 해당이 안 되는 저렴하지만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요. 차량 가격은 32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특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